줘봐.
봐봐.
네, 아, 아니 그냥 괜찮을 것
처음에 안 보여줘?
아, 괜찮을 것
같아요. 괜찮을 것
아,
같아요. 확
같아요.
줘보라고.
잡고,
아, 그냥 밴드나 붙이면 되는.
줘보라고.
요거 확 벗기세요. 확 벗겼다.
벗기고 보고.
생각보다 깊다. 얼른 송글송 그리고 이마 괜찮은데 약간 땀이 맺혔다. 얼른 가서 식염수를 이렇게 식염수로 와갖고 팔을 잡은 채 한 통을 다 붓는다. 근데 부을 때 아!
불 때.
잠깐만, 이게 와, 이게 불편하긴 하구나. 이게 시신 때문에.
이런 다음에.
아니면 절로 가면 방법 있어.
그러니까 못 가봐요, 당연히.
그럴래요?
일로 와, 봐봐.
일로 와.
이렇게 꽉 누르고 꽉 잡아.
아! 제가요?
그러니까 다른 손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 되거든.
이거 장갑을 처음 벗기죠? 처음에.
처음 벗기고 이쪽 손도 장갑을 이렇게
벗어. 그렇지, 벗어야지.
하고 딱 하고 해서.
하다가 참다가 참다가 꼭 누를 때.
아, 진짜 엄살 더럽게 진짜. 죽냐 지금 팔 잘랐어?
엄살은 아까 괜찮다며.
아프거든요.
이 좀, 야, 근처 외과 가가지고 수처 세트 좀 빌려와.
아, 그리고
수저 세트.
수처. 이거 왜 이렇게 여기서 해야 돼?
수저 세트.
수처 세트 좀 빌려와. 수처 좀 빌려와. 그냥 수처 좀 빌려와라 그러면 안 돼?
이게 원래 슈처라고도 하고.
수처?
아, 그 영어야?
슈처가
영어야?
슈처
수처. 수처 좀 빌려와. 수처 세트. 렌탈해와.
슈처 세트 please.
수처 세트 좀 빌려와.
땀 분량도 살짝 보여주세요.
내가 힘이 있으면 얘가 아파. 내가 힘 많이 써야 돼. 그냥 힘을 빼면 돼. 이렇게 하면 두 번 힘을 이렇게 빼면 돼. 그치?
다 왔다.
이사요와 메스예요. 봐봐.
아, 괜찮을 것 같아요.
아.
밴드만 그냥 하나 붙이면 될 것 같아.
좋아.
오케이요.
갈게요. 보면서 피 안 해도 돼요. 보면서 할게요. 네.
엄살 피지 마.
아, 아프다니까요.
괜찮다며 좀 전에는.